올해는 코로나십구에 확진된 수험생도 특별히 마련된 안전한 시험장에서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. 수능 수험생들이 꼭 기억해야 할 것들이 또 있는데요. 사소하게 보이지만 자칫 시험을 망칠 수 있으니 잘 알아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수험생들이 주의할 점을 김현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올해 수능 입실 전까지 명심할 일 번은 코로나십구 확진 시 교육청에 전화하기입니다. 별도 고사장을 배정받으면 위치를 확인하고 수능 당일 자차로 이동해야 하는데 필요하다면 교육청을 통해 각 구청에서 이동수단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준비물 확인입니다. 반입 금지 물품인 휴대전화, 스마트워치 등 전자기기, 전자사전, 엠피쓰리 플레이어와 블루투스 이어폰은 물론 화면에 디지털로 숫자가 표기되는 모든 시계는 가져갈 수 없습니다. 가져갔다가 시험 전 감독관에게 제출하거나 전원을 꺼놓으면 되겠거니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시험 직전엔 긴장 때문에 깜빡할 수 있으니 위험 요인은 만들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신분증과 수험표는 반드시 챙겨야 합니다. 수험표를 잃어버려도 당일 비상 발급이 가능하긴 하지만 평정심을 잃어버린 뒤일 수 있습니다. 개인 샤프나 연습장, 볼펜 등은 시험 중에 적발되면 압수됩니다. 아예 처음부터 컴퓨터용 사인펜과 흰색 수정 테이프, 연필, 시험장에서 나눠주는 샤프에 넣을 샤프심, 아날로그 시계만 챙겨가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세 번째는 시험규칙 명심하기입니다. 지난해 적발된 부정행위 일 위는 시험시간 종료 뒤 답안지 작성입니다. 답안지를 일 초 더 붙잡았다가 영 점 처리된 안타까운 사례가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. 또 사 교시 탐구 영역에서 일 선택과 이 선택 과목 문제지를 동시에 올려놓거나 일 선택 과목 시간에 이 선택 과목부터 풀면 부정행위가 된다는 점도 명심해야 합니다. YTN 김현아입니다.